네, 안녕하십니까. 여러분들 코인의 강력한 비밀, 코인빔입니다. 자, 오늘도 이 니어 프로토콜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. 올해 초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다가 3월부터 조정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최근에 하락세가 좀 가팔라지고 있어서 많은 분들께서 가격이 더 빠지는 건 아닌 것인지 좀 걱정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. 자, 오늘 영상에서는 앞으로의 이 니어프로토콜 코인 가격 전망과 여러분들이 꼭 체크하셔야 할 핵심 포인트 어떤 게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고요. 이제 이 6월도 중순이 거의 이제 지나가고 있는데 더 늦기 전에 여러분들이 꼭 매수하셔야 할 바닥권에 저평가된 코인도 하나 추천을 드릴 테니까요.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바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차트 요렇게 보시게 되면요. 일단 이 업비트 시장에는 2021년 12월 달에 요렇게 신규 상장을 하였습니다. 신규 상장을 하고 바로 요렇게 이제 눌렸는데 기술적인 반등 나오다가 결국에는 이 저점 부근을 하향 이탈을 하면서 2023년 말까지 여러분들 계속 좀 우하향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자, 그러다가 이제 결국 2023년 말에 11월 달에 요렇게 이제 저점을 잡고 본격적으로 상승하기 시작을 하였는데요. 이게 여러분 거의 이제 최근입니다. 최근에 이때 장기 이동 평균선 간 골드 크로스 발생함에 따라서 급등세가 이제 본격화되었는데 올해 3월까지 여러분 이런 상승세가 지속되면서 무려 여러분 10배나 급등을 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야, 이것도 뭐 반토막 나는 거 아니야? 야, 이건 뭐 이제 사실상 더 오르기 힘들겠네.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 이 4차 반감기, 올해 이제 4월 달부터 이 4차 반감기가 시작이 되었잖아요. 근데 이제 여러분 시작되었을 뿐이고 보통 이 반감기가 시작이 되면 1분기에서 2분기 정도는 또 조정 구간이 오게 됩니다. 따라서 벌써 여러분 거의 1분기가 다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요번 조정 이후에 굉장히 큰 상승을 여러분들이 기대를 해보셔도 좋겠다. 따라서 여러분들이 꼭 주목하셔야겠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이 니어프로토콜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좀 특별히 관심을 기울여 보셔야 하는 게, 여기 이제 기사 보시게 되면은 뭐 블록체인과 AI 결합이 뭐 금융혁신을 촉진할 거다 그러면서 이 일리아 폴로스킨이라는 이 니어 프로토콜을 만든 사람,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하고 있는데요. 이 사람이 AI 관련 이제 이 논문도 썼고요. 뭐 앞서 이제 잠깐 보셨겠지만 이 요즘 주식시장에서 가장 화두인 엔비디아의 요 이제 CEO죠. 실제로 대면을 요렇게 이제 하기도 하였습니다. 따라서 AI 관련 테마에 가히 대표 코인, 대장주라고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 4차 반감기에 여러분들이 꼭 가져가야 할 핵심 코인이라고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. 이 4차 반감기에 대한 자료는 제가 요렇게 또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. 반감기가 여러분 왜 중요하고 과거 1, 2, 3차 반감기 때 어떠한 흐름을 보였는지, 앞으로 이 4차 반감기가 어떻게 흘러갈지, 이 현재 조정 구간 너무 힘들다, 이 반등할 수 있는 확실한 자료와 믿음이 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자료가 아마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. 이 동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셔서요. 저희 구독자 전용 소통방 입장하시면 이 자료도 무료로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요. 저희 구독자 전용 소통방 하단 더보기 클릭하셔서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고요. 다시 돌아와서 보시게 되면 최근 이 3월 달부터 이 상단이 막혀있는 모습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지속적으로 이 주황색 매물 저항대에서 매도 시그널이 계속 이렇게 출현을 했고요. 지속적인 돌파 시도에도 이 최근 들어서 주가가 이렇게 좀 맥없이 흘러내리고 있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할 핵심 포인트가 있습니다. 바로 이 현재 구간이 좀 강력한 반등 구간이라는 포인트인데요. 이 현재 이 가격대가 여러분 잘 보시게 되면은 이전 이 고점 부근입니다. 요때 이제 이 고점 부근을 돌파를 하면서 슈팅이 한 차례 더 나왔는데 그 이후에는 여기까지 지금 내려온 적이 없어요. 이렇게 큰 조정을 준 적이 없습니다. 따라서 매우 좋은 그러한 이제 반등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겠고, 이제 또 하나 포인트는 이 최후의 보루라고 할 수 있는 이 검은색 이 365일 이동평균선인데요. 우리가 1년치 이동평균선이라고 볼 수가 있죠. 따라서 매우 어떻게 보면 의미가 큰 그러한 이제 이동평균선이고, 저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 이동평균선에 닿고 하향 이탈하는 거를 잘 못 봤습니다. 최소 한 번은 이제 반등을 하고 다시 죽거나 아니면은 계속적으로 좀 반등을 주는 핵심 포인트. 그래서 제가 최후의 보루다라는 그런 이제 표현을 쓰는데요. 이 최후의 보루라는 어떤 표현답게 현재 정확하게 여러분 어제 보시면은 이게 365일 이동평균선 찍고 거짓말처럼 반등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 신규로 진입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께 현재 구간이 반등이 유지될 경우에는 당연히 저점 매수 노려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. 이미 이 니어프로토콜 보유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너무 또 걱정하지 마시고 이 4차 반감기 때 이 큰 슈팅을 한번 또 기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그리고 이 니어프로토콜 코인 좀 실시간 대응을 좀 해보고 싶다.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포인트들, 정확한 타점을 좀 이렇게 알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구독자 소통방 꼭 들어오시기 바랍니다. 자, 저희 구독자 소통방에서는 이 여러분들께 글로벌 매크로 시황 매일 전해드리면서 투자에 꼭 필요한 정보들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께 뭐 어떤 이 회원비를 받는다거나 아니면은 여러분들 뭐 이 가입을 유도하는 거 일절 없습니다. 100% 투명하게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백문이 불여 의견이죠. 일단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고요. 입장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다른 거 필요 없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동영상 하단에 있는 이 더보기란 클릭을 하셔서 카톡방 입장을 하시거나 아니면 현재 이 화면 가운데 보이는 커다란 QR코드를 카메라 어플 키셔서 그냥 화면에 가져다가 대시기만 하면 저희 소통방 주소 나옵니다. 자, 그거 누르시고 입장하시면 되고요. 닉네임 앞에 여러분들이 꼭 11이라고 붙여주셔야 합니다. 자, 이 11을 안 붙이시면요, 이 광고하러 들어온 사람인 줄 알고 저희가 또 추방을 할 수도 있으니까요. 꼭 숫자 11 적어주시기 바라겠고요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이 6월에 여러분들이 꼭 매수하셔야 할 바닥권에 있는 저평가된 코인 하나 추천해 드릴 건데요. 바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 고점에서부터 오랜 기간 가격이 빠졌는데요. 이 주황색 바닥 라인이 체크가 되면서 이 하락 추세를 끊어내 줬습니다. 특히 바닥권에서 수차례 이런 바닥 다지기가 진행된 것을 보실 수 있는데 확실한 가격 방어를 해주면서 상승 준비를 시작해 나가고 있고요. 이 여러분들이 24년도 들어서 급등한 코인들을 한번 보시면 일단 이 제스미 코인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3차 반감기 이후 굉장히 오랜 기간 마찬가지로 가격이 빠졌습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이 주황색 영역 바닥을 마찬가지로 확실하게 좀 다져줬고요. 그 이후에 이 삼각수렴형 패턴을 돌파하면서 굉장히 큰 시세 분출을 주었습니다. 자, 마찬가지로 이 페페코인도 신규 상장하고 나서 급락하였지만 주황색 이 바닥 라인을 요렇게 또 다져주면서 올해에만 10배 가까운 이러한 폭등세를 보여주었는데요. 특히 이 두 코인 모두 요렇게 이제 급등하기 전에 보시게 되면은 이 초록색 삼각수렴형 패턴이 나왔다는 것입니다. 제스미 코인 역시도 요렇게 초록색 삼각수렴형 패턴이 나왔는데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이 코인 역시도 이 바닥권에서 굉장히 거대한 삼각수렴형 패턴을 이렇게 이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훨씬 큰 또 시세 분출을 기대해 볼 수 있겠고요. 이 대규모 거래량을 동반한 시세 분출과 함께 이미 이 삼각수렴형 상단 부근을 상향 돌파하였기 때문에 이제 이 강력한 메인 슈팅만을 남겨둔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또한 이 최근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이 검은색과 파란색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주가가 이렇게 머물고 있다가 현재는 오히려 그 반대로 이 장기 이동 평균선 이 골드 크로스가 이렇게 이제 발생함에 따라서 주가가 확실히 추세 전환된 것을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 거래량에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 있듯이 이 최근까지도 계속적으로 세력이 매집을 해가고 있어서 이번 주 안으로도 여러분 굉장히 큰 슈팅이 시작될 수 있으니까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미 바닥권에서 이렇게 100%가 넘는 상승이 나왔지만요. 앞서 보여드린 제스미 코인 역시도 바닥권에서 100% 넘는 이러한 상승세가 나왔지만 이 빨간색 핵심 가격대 돌파를 하면서 400% 넘게 추가 상승이 나왔고요. 이 페페코인 역시도 바닥권에서 100% 넘는 150% 가까운 또 수익이 나왔지만 이 빨간색 핵심 가격대를 돌파하고 거의 1000% 가까이 급등하는 그런 이제 상승세를 보여줬기 때문에 이 코인 역시도 여러분들 최소 500% 이상 굉장히 크게 여러분 폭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추천을 드리는 것이고요. 이렇게 대시세를 앞두고 있는 코인 같은 경우에 우리가 비중을 좀 높게 가지고 가기 때문에 최소 3번에 나눠서 여러분들 매수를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런데 이 1차 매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차트에서 보시다시피 가장 밑에 있는 이 빨간색 최바닥권에서 이미 진행을 하였고요. 그 이후에 거래량이 터지면서 요렇게 이 삼각수렴형 패턴 돌파할 때 이때 여러분들 이미 또 2차 매수를 진행을 하였습니다. 그래서 사실상 지금은 이 3차 매수만을 좀 남겨두고 있는 그러한 이제 상황인데요. 이 3차 매수가를 돌파할 경우에는 이제 마지막 기회가 사실상 사라지는 꼴입니다. 메인 시세 분출이 이제 나올 것이기 때문에 이 마지막 매수 기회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라고 그렇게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저희 구독자분들 뿐만 아니라 저 역시도 이 큰 비중을 태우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 좀 공개해 드리기에는 어려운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립니다.
자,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그리고 매수가와 목표가 등 자세한 내용은 제가 저희 구독자 소통방에 다 올려드릴 테니까 나도 이 코인 담아서 큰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동영상 이 하단에 더보기 클릭을 하셔서 저희 구독자 소통방 입장하시거나요. 아니면 현재 이 화면에 보이시는 이 QR코드 찍으셔서 저희 소통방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QR코드 찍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. 카메라 어플 켜시고 그냥 화면에 가져다 대시기만 하면 저희 소통방 주소가 나옵니다. 자, 그걸 누르시고 입장하시면 되고요. 꼭 여러분들이 닉네임 앞에 11이라고 붙여주셔야 합니다. 자, 이 11, 숫자 11 안 붙이시면 또 추방을 당하실 수도 있으니까요. 꼭 앞에 숫자 11 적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현재 이 코인 세력 매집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요. 이미 가격 상승이 시작이 되었습니다. 더 늦기 전에 여러분들 꼭 매수를 하셔서 굉장히 큰 수익 챙겨 가셨으면 좋겠고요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